어, 카타네? 카타 할만하냐? 너무 먹고 안 보이던데, 요즘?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랭크에서.
몰라, 지금. 안 해봤어.
인베 왔어? 안 왔어? 오케이, 말이 확인.
새 친구를 찾아보자.
아,
오케이, 확인.
혼자 먹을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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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잠만.
알아, 놀자.
쟤네, 그거다, 역법이다. 마이 역법이다. 너네 블루 조심해. 형, 일단 나 씨에스 혼자, 아, 안 칠게, 씨에스 안 칠게, 씨에스 안 칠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아, 슈발, 이게 맞아?
쳐쳐, 이제.
미친. 어, 미친? 홀리?
왜 이렇게 세냐.
나랑 놀자.
형, 일단 우리 라인 주도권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아 뭐야. 아니, 내가 말했잖아. 말했잖아. 상대, 레, 상대 블루 뛰어야지. 아이, 슈발. 야, 양심 없는데? 미포 Q 사거리 왜 이렇게 길어? Q 사거리 봐. 미쳤어. 예?
흠.
어디 가는 거야?
흠.
어허.
아이, 슈발, 이게 왜 맞아? 아니, 와, 존나 어이없네. 이 새끼 뭐야?
예.
저라.
아이.
아, 슈발. 잘못했다.
백화점 목소리가 그냥 가버렸어.
예?
리얼?
예?
알았어.
예?
음.
헐.
실합니까? 탱크 실합니까?
나 극혐이네.
퍼스트 블러드.
어.
찾아보자.
형, 나 일부러 끌릴 테니까 스턴, 아, 스턴 없지?
나 진짜 지금 찍었어, 찍었어.
아, 이구나, 삼렙이구나. <laughs>
잠깐만. 보자.
오케이. 타릭은 존버지, 여기 와드.
도대체 치토스 치킨은 어떻게 먹는 거냐? <clears throat>
아우.
뭐가? 어, 깜짝이야.
그치, 여기.
음.
오케이, 나왔고.
일단 마스터에 전면 빠졌고. 응?
픽할 때 안 써도 됐었던 것 같은데?
형 미포 mana 없거든요? 이번 턴에 내가, 아, 일부러 끌리면 나 뒤지겠다. 형 일부러 끌려야겠다, 이거. 형, 형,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아, 뭐야, 좆됐네, 이거? 형도 mana가 없구나. 어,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게 왜 죽어?
아, 정말?
음, 안 좋아. 안 좋아. 마이가 사레 bottom 와버렸어. 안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템 안 나와. 좆됐어. 미포 Q 왜 이렇게 들지?
어우, 다이애나 상대기 너무 힘든데?
다이애나 상대로 카타 개빡쓰지 않냐?
음, 존나 힘들어. 킬 한 번 따긴 했는데.
킬 한 세 번 따도 힘들지 않냐?
그럴걸? 아니, 그냥 육렙 전후 다 힘들어.
이거.
저 쉴드가 너무 좋아.
어, 주위에 왜 이렇게 뭔가 빙글빙글 도나, 도나 했더니 내 거였구나. 내 스킬이구나.
어우, 견제 지 혼자 진, 존나 뚜까 패고.
이게 뭐 선마 아니야?
어디 간
타릭,
그냥, 음,
거야?
몰라, 나 타릭 안 써서.
힐? 스턴?
음, 스타, 스타.
방어막? 스턴?
음. 어우, 이 새끼 미쳤네. 야, 이 자식아.
새 친구를 찾아보자.
아, 수호자, 씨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뭐야, 뭐야! 죽었네. 아니다, 점멸 쓰면 살 수 있겠다. 나 풀만 하지 마.
어, 뭐, 아, 씨발, 나, 나 Q 실합니까?
아, 까비.
어, 가지 마.
그거 먹어, 그거 먹어, 형. 형, 그치, 그래본? 그래본?
놀자.
왜냐면 지금은 꿀이 아니기 때문이지.
나랑 놀자.
뭐야, 저 블리츠크랭크도 있네.
응.
저 라인 좀만 못 빼나?
뺐어. 빠졌어요. 빼는 라인이야.
스마 쿨이구나.
기다려봐. 나 끌린다, 나 끌린다, 나 끌린다, 나 끌린다. 오케이, 끌렸어.
오케이, 깔끔하게 닦고.
우리 어디 가는 거야?
다이애나 일로 내려간다, 일로 내려간다. 다이애나 일로 내려간다.
오케이, 오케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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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너 와줘, 너 와줘야 돼, 와줘야 돼.
아니야, 이 새끼 내려가다 마는 것 같은, 아닌가? 가서 가나? 끝까지 가나?
어, 왔어, 왔어.
응, 피했네. 살겠다.
아우,
아군이 당했습니다.
마이까지 간다.
슈발. 너 에반데? 너 바로 왔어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개에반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뽀 궁 개에반데? 존나 잘 들어갔는데?
슉.
이래서 내가 원딜 존나 싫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음. 아, 탈이 뭔가, 뭐, 뭐가 뭔지 아직도 모르겠다. 참.
나도 타릭은 안 써서 뭐라, 어떻게 말을 못 해주겠다. 에, 와드. 뭐, bottom 한번 올래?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mana 돼? 응, 아, 그래?
가정당 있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다이애나가 잘 못한다.
형 앞에 거 먹어요.
학살 중입니다.
알았어.
내가 찍, 내가 할게. 와드.
오케이, 오케이.
어, 어, 나 와드 실화냐? <laughs>
왜? 어우, 쉣.
아이씨.
아니, 미드에 몇 명이 오는 거야?
짜증나면 보여, 보여.
새 친구를 찾아보자.
형, 앞에 거 먹어. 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시여, 다 잡네.
오, 살았다.
형 궁 있지?
어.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이, 아이, 형, 형 궁, 아이, 궁 왜 이렇게 늦게 써?
뭐야. 아, 나 그렇게 늦게 터지는지 몰랐지.
아,
아우,
아니,
아, 팔이 안 나.
적을 처치.
궁을, <laughs>
아니, 내가 타릭이 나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미안하다.
아니. <laughs>
왜 이렇게 늦게 터져, 이거?
아, 개웃기네. 아니, 형, 궁, 궁 이래서. <laughs>
아니, 궁 눌렀어. 눌렀는데, 어?
너무 늦게 썼어, 형이.
그러니까.
시즌 delay 생각 못했지.
미안하다. 뭐, 어쩌- 타릭, 사- 타릭 상대 본 적도
까비, 까비.
그럴 수도 있어.
없어가지고.
있는 줄도 몰랐을걸?
그럴 수 있어.
바로 궁 터지는 거 아니었어, 원래?
또 원래 좀 마이너한 챔프였잖아, 씨발.
아,
찾아보자.
몰랐어.
죽었네.
아, 씨발, 씨발.
까비. 여기 바이, 여기 바이, 여기 바이.
어, 다이애나 존나 세. 미친 새끼. 육 킬
우리 어디 가는 거야?
무모야 bottom 봐줘. 무모야 bottom 봐줘. 욕 먹어? 아니야, 아니야.
뺐다, 뺐다.
빼, 뺐어? 뭐야, 쳐?
쳤다 뺐어.
난 동자.
아, 맞다.
오케이, 확인.
미포 신스킨 나오는구나. 그 전에 미포 존나 파야겠네.
미포 신스킨 나와?
응? 왜?
알았어.
그거 천삼백, 아, 삼천이백오십 아니잖아. 응, 이천칠백 아닌가? 근데 난 펄, 왜?
아우,
형 탱크! 오. 형 타곤산 먹어요.
아, 맞아. 타동산이지. 아, 나 진짜 헷갈려. 아, 궁, 궁에서, 궁에서부터.
용 시작. 시작.
쌤, 저 뭐라고?
아, 씨발, 걸렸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새 친구를 찾아보자.
시작. 강사 있지?
아니, 뭐, 스킨 뭐라고? 아니, 화면 스킨 뭐라고? 아, 왜
아, 형, 선 아끼지?
여거너 같다고? 음. 다이애나도 내려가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아니, 뭐, 왜, 왜 글로 가?
이거 목삼사 먹었나?
아.
아,
가만히 있어, 거기 가만히 있어, 거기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들어가, 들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전멸 안 쓴 척 좋구요.
자연스러웠죠?
카타리나 존나 어려워.
톡, 톡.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음, 킬각 나올 것 같은데?
알았어.
어, 형 빼야 돼. 나만 없어요. 끌리면 줬대요, 형. 지금, 지금 나 못 도와줘. 힐 없어. 아까 몸을 살리는데 써서.
오케이, 오케이. 어, 이 다음에 뭐 선말? 큐 선마할까? 힐량,
어디 가는 거야?
스턴 다음에 힐 마스터하지 않나?
뭔가?
응? 아마도?
어, 큐 선말 플러스 해야겠다.
나도.
나 안 먹어, 안 먹어.
이게 뭐 하냐, 템.
알았어.
그 다음에 솔라리.
이신드, 말이?
솔라리. 향로 가도 되고.
아, 이렇게 써야 되는 게 많아.
향로 가요.
아, 진짜 귀찮네.
향로 가, 형, 향로 가, 향로, 향로, 향로.
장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존나 세. 못 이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Q를 따로 떠도 져.
아, 철거 너무 좋다, 진짜.
친구를 찾아보자.
철거 개반데, 타워 피까 이런 거? 형, 이거 다이브 각이거든? 나 좆됐거든? 다이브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친.
아,
나이스.
다이애나 뭐야? 다이, 다이애나 딜 뭐야?
존나 세다니까?
슈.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한 턴은 버틸 줄 알았는데 한 턴도 못 버티고 바로 죽는데?
열심히 뛰어왔는데.
Q 보고 있었잖아. W 키고.
아, 바로 나.
아, 궁 바로 킨 거, 바로 썼는데도 그러네.
아예, 아예, 카타야, 카타야, 미드가, 미드가, 미드가. 무무, 무무 미드, 무무 미드.
와이.
우리 어디 가는 거야?
갱플은, 어, 뭐야, 갱플 씨에스 뭐야?
아, 근데 지금 초식 정글이 너무 썩었어. 이왕이면 초식을 하지 마.
초식할 거면 세주아니 하세요.
아니, 그냥 제뿔 너프돼서 썩었어.
<laughs> 양치? 아, 맞아, 맞아. 제뿔 너프 됐더라. 제뿔 워모그에도 발동 안 되더라. 예, 잭스, 쉬바나 하세요. 개꿀입니다. 집중 공격 상향 먹어서.
지금 일 티어가 이블,
시원하는 너프 해가지고 애매모호함 또, 딜량.
아니, 지금 일 위가 이블린, 워윅,
아니야.
찾아보자.
신짜오.
쉬바나 오피 아니야. 쉬바나 오피로 기억하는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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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제 또 아니고.
아, 이거 뭔 개 족같은 딜이냐, 이거. 아.
난 진짜.
무무, 무무 뒤 봐줄 수 있어? 먹었어? 오케이, 오케이, 확인. 일로 와, 아래로 와, 아래로 와, 아래로 와. 어? 와, 바로 와, 바로 와. Nice, nice, nice.
다 써야겠는데.
형, 미포 앞에서 깝치면 바로 죽여요, 그냥.
오케이, 오케이.
호응되니까. 오케이, 포블.
어, 바위는 안 들어오나?
아, 포블 나왔구나, top에서.
들어올 것 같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형이야, go! 맞춰봐.
가는 거야?
맞춰봐. 아이고, 늦었다. 어, 저 난이 미쳤어. 어? 잘하면 될지도? 공궁 있나? 없네?
형, 뒤!
아!
나랑 놀자.
아, 저 존나 들어가고 싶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쭉 빼면 돼요. 일로와. 일로와. 대기 중, 대기.
살 수 있지, 살 수 있지, 살 수 있지, 살 수 있지, 살 수 있지.
으,
오케이. 아, 잠깐만. 나 일로 가면 안 돼. 일로 가면 안 돼. 나이스. 형, 일로 와봐요.
어디 가는 거야?
길이 체력이래가?
다이애나가 내려올 거거든요? 빠지는 모습 봤는데, 언제 올지 모르겠다, 근데.
어때? 어, 집 가다 오면 잡는 거 같지. 어디 있니?
다이애나 여기 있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응? 아, 다이애나 존나 세.
바로 미드 밀겠습니다. 우리 미드 합류할게요.
당했습니다.
아, 미드 차 지켜야 되는데, 여기 뺏기면 죽되는데? 나갔지, 요거. 나갔다.
음.
아이. 지킬 수 있나? 바로 싸워봐. 바로 싸워봐. 오케이, 오케이, 지켰어. 나이스. 어?
나 카타리나 존나 많이 봤어.
우리 bottom이 나가겠는데?
찾아보자.
바, 우리 bottom 나간다.
바, bottom 일 차 주고, 우리 미드 일 차 밀면 돼.
오케이, 오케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우리 어디 가는 거야?
포탑을
됐어, 이득이야, 이득이야, 이득이야. 살짝 빼, 살짝 빼, 살짝 빼.
그렇지, 올라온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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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뒤에 불치.
일로.
뒤에 불치, 뒤에 불치.
어, 어. 그래서 간 거야, 그래서.
욕 나왔다.
용, 용 챙겨야 되는데? 갱플 궁 있거든? 아, 갱플 우리랑 안 하지.
찾아보자.
오케이, 확인. 피오라 미아래. 여기 와드였다가 사라졌다.
아, 맞아였네, 여기.
나랑 놀자.
야, 야, 잠깐만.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나 죽어도 되지?
오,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무모 용, 무모 용,
적
디테일 졸라
무모 용.
그냥 미드 밀면, 음, 이 차 못 미나?
세다.
욕 먹고 밀어도 되겠다.
어차피 피오라 있어서 우리가 압박을 못해. 내가 죽어. 꽃게 내가 먹어도 되지. 오케이.
알았어.
애들 다 나왔어요. 조심해요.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애들 다 나왔어. 빼야 돼.
나랑 놀자.
미포 여기. 나 bottom 갈게요. 미포 bottom 가니까. 타릭 형은 올라가서 불치랑 같이 라인 맞춰 다니면 될 것 같아. 미포가 아직 드락 없어가지고 일 대일은 이길 거예요, 내가. 나 이포니까 지금.
안녕.
아, 이거 다이애나 블리츠만 아니면 이거 들어가도 되는데. 아, 좀 미치겠네.
타릭 궁 있잖아.
제가, 제가.
한번, 형 한번 가서 먼저 가서 씨씨 끊어볼래요?
파괴되었습니다.
까비.
먼저 가서 씨씨 끊어봐. 이거 되겠다, 되겠다, 되겠다.
어, 리얼?
음.
바로 계속 데미지.
아, 다이애나 먼저, 다이애나 먼저, 다이애나 먼저, 다이애나 먼저.
미포 비야. 미포 비야.
아, 저거 안 죽나? 와, 까비. 됐다, 됐다, 됐다. 아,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게 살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진짜 다이애나 진짜.
어, 저거 안 죽어?
아, 너무 아까운데. 오케이, 던져주고. 저거 Q 안 되나, 갱플 Q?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Nice!
나이스. 아, 근데 갱플이 세다, 세게, 그래도.
학살 중
아, 마저 하나 가야겠다.
갱플 왜 쫄지?
Top 한 명.
좀 밀렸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Bottom도 밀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카타리나 너무 어렵다.
아, 좆됐다. 이거 못 빼는데?
한 명 따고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아, 네.
호!
네.
호! 호!
제압되었습니다.
야, 바루스 이제 몰락가냐?
당연하지.
몰락가겠지.
어우야, 깜짝이야. 호라? 촉?
적을 처치,
나이스.
아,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카타리나 존나 어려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손 존나 꼬이네.
내가 top 갈게. 내가 top 갈게.
어우, 잘해.
어, 타릭 형 끌리면 좆되는데?
그냥 한 턴, 한 턴만 버티면.
나로, 나 미드 합류 중? 아니야, 나 top 갈게.
이거, 아, 이거 아무 궁, 아무, 아무, 아무 궁 들어가면 한타 끝난다.
아이고.
아, 땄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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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끝, 끝, 끝. 나이스 한판 좋고.
이겼네? 그럼 나 top 있어?
이십이 편인가?
아니, 다리 좋긴 좋은 것 같은데 모르겠다, 이것도 잘.
그 챔프가 너무 어려워.
응.
공속 슈발 미쳤네. 손, 손목 개 아픈데?
근데 E가 생각보다 길어가지고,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음.
오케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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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어디 가는 거야?
아, 잠깐, 이거 안 나오네.
다, 형, 다이애나, 형, 다이애나, 다이애나.
나오네.
나 다이애나 가요. 오케이.
나 궁 이십 초 남았다.
아, 궁 없어도 쟤네 둘은 잡아요, 지금.
아, 너무 같으니까.
몰락 다음에 부대 가냐?
아니? 그거 치명타팀 안 가도 되던데?
아, 그래? 그럼 뭐 가냐?
나 그냥 눈 안 가지. 난, 난 같이를 안 가.
야, 여기서, 야, 그럼 풀,
그러니까 난 거기서 간다면은 유난이랑 헤르메스?
풀공속인데? 지금 여기서 구인수의 향로 받으면 이 점 오 넘을걸?
왜? 그렇게
무, 무무, 무무 살려줘, 무무 살려줘. 오케이, 확인. 형 끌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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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려대.
풀공속해. 나 없는데 되나? 어, 바로 존나 쎄.
아! 궁 진짜 이거 왜. 존나 늦게 터지네.
어, 야, 펜타각 아니냐?
아, 아, 슈발, 갱플 개간년.
아, 으, 아, 끝났어.